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신의 게임 채널의 이신.
또리입니다. 와!
오늘 또 파쿠르입니다.
아, 왜 계속 파쿠르를
아, 다음번엔 드롭 할 겁니다.
<laughs> 나빴어.
자, 방송 환영. 쿠키런 무단 배포 금지. 제작자 니 영이? 에? 몰라? 크리, 크리에이티브 금지, 블럭 부수기 금지. 그래도 부수라는 건 부셔도 됩니다. 아, 비켜봐요. 아, 힘들면 스트레스 받지 말고 포기한 곳이 있어 사다리로 바로 깰 수 있습니다. 소요시간 여덟 시간이에요. 열심히 플레이 해주세요. 연투를 빕니다. 자, 그거 종이 다 넣어봐요. 상자 안에.
네.
빨리요.
제가 읽어드릴게요.
네.
열심히 플레이하세요. 제작자 어찌고저찌고 이입니다. 어,
아,
어려우시면, 아, 어려우면 포기하세요.
아, 여기 포기.
아이템.
<coughs>
여기요?
야, 아이, 저 여기 안에 들어왔는데 여기 문 좀,
님한테 여기. 아,
문 좀, 문 좀, 오케이. 저 보세요. 크리티컬 아싸.
이거 다 줘볼게요.
에, 에이, 그러면 포기, <coughs> 유리 전부 다 되고, 쿠키런 이도 있, 있답니다. 고! 점토세상. <coughs> 도리님, 이거는 너무 쉽죠? 포기할 사람 저기 옆에 사다리가 있대요. 에이, 설마 이거 쉬운데.
난 벌써를 포기한다.
또, 아, 일 단계부터 포기하면 안 되죠?
아니, 왜 때려요?
아.
<laughs> 어, 너무했는데?
<coughs> 정글 여기부터 시작. <coughs>
이건 좀 쉽네.
아까 그게 제일 쉬운 단계였는데.
아!
아까, 아까 그게 제일 쉬운 단계였어요.
죽었어. 어디요?
아, 그,
<laughs>
오케이.
아니, 님! 좀 봐줘요.
어, 오케이.
우와.
여기, 여기로? 오케이.
오케이.
쉽죠? 광산. 어디서부터야? 여기서부터네. 보자.
봐줘.
오케이.
다이아몬드!
그쵸.
아.
오케이.
다이아몬드는 꼭 깨야 되는데.
오케이. 자, 어짜, 어짜.
다이아몬드야, 미안해.
아, 님들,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닙니까? 어짜, 어짜.
어.
어짜. 아, 제발.
저거.
님들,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닙니까?
오.
아,
오.
우, 우,
오케이. 쳤어. 왜, 의외로 많이 쳤어. 자. 아, 네! 아, 으, 으, 으. 제발, 구라, 제발 꺼져라. 오케이.
아!
오케이.
죽었어.
어, 어, 떨어졌어.
마이클리는
<laughs> 거기 조심해! 또리님 거기 조심해요.
죽을 뻔했네.
<laughs>
어, 그러다.
아파. 여기 너무 아파.
제가 꺼줄게요.
오케이.
이렇게.
어짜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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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왔어. 많이 왔어. 또리님 이 편도 찍을까요?
편이요?
네. 이 편이요.
어떻게 할까요?
찍을까요?
찍을까요? 말까요?
아, 이거 생방송 아닌데. 교실.
오!
아.
여러분! 여기 목들이 있어요!
목이 아니라 사람들이에요. 여기 교실이에요. 게다가.
왜 목만 있죠?
<coughs>
뒤에서 보면은 다리까지.
님, 이거 망했어요.
왜요?
여기요.
네?
요거. 울타리! 오케이.
아!
울타리가 어려우면 여기, 저기요, 여기 포기할 거, 포기할 거면 여기로 오세요.
저는 실패하면은 소리 질러요. 아니요. 나는 꼭 깰 거예요!
포기할 거면 여기로 오세요.
때릴 거잖아.
안 때려요. 도서관.
음,
음,
오케이, 깼다!
했다고요?
네.
아, 님 처음부터 사기치지 마세요.
<laughs> 님 어렵죠? 저기.
별로? 한 번에 깼는데요. 왜요?
아, 난 사다리 타고 있는. 왜요? 여기 뭐 있어요?
아, 아무것도 없다. 따단.
떴다. 너던.
이글루 세면대.
이걸로.
레드카펫을 따라가자. <clears throat> 아, 포기하는 분만 오세요래. 여기 포기 안 했잖아.
<laughs>
나오세요.
어렵잖아!
<clears throat> 별로 안 어려워요. 자, 아, 다음엔 로블록스 파쿠르 합니다.
에이.
그렇게 계속 징징대면.
에이.
어허, 잠시만요.
저 죽일 거잖아요.
오케이, 됐다. 해봐요. 때려보시라고요.
크리에이티브잖아요.
아닌데? 님이 날 못 때리게 했어요. 오케이. 때려봐요.
아, 크리에이티브네.
님 봐봐요, 봐봐요, 봐봐요. 봐봐요.
음. 어, 들어가봐.
봐봐요.
어.
봐봐요, 봐봐요.
에이.
크리에이티브 아닌데, 아닌데.
어, 뭐야, 뭐야.
님 이걸로.
뭐야, 뭐야, 뭐야. 나 왜 유튜브 생겼어?
아니, 전 이거, 전 포기하겠습니다. 레드 카펫, 오케이. 오케이, 포기. 끝. 자, 전 처음으로 포기를 했어요.
저기요, 왜 그래요?
<laughs> 아.
저기요, 하얀색이 됐어요.
<coughs> 네?
에?
어디요? 어디요?
기다려보세요. 나와봐요. 아니, 진짜, 진짜로. 진짜로 장난 아니고.
뭐가요? 전 화면이 아주 깨끗한데. 아.
아니, 봐봐요. 좋아하면. 왜 그래요?
아, 사람만 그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. 님, 여기 죽으면 안 돼. 죽으면 안 돼. 죽으면 안 돼. 죽으면 골로 가, 골로.
죽어? 하늘?
어, 하늘로. 근데 여긴 꿈과 희망의 세계여서.
하늘 안 가?
응. 깼다! 들어가지 마세요. 진짜 아무것도 없다.
뭐라고요?
거기 진짜 쉬워요.
여기 뭐야, 사다리가 없잖아.
포기할 거면 뒤로 가세요. 뒤로, 뒤로.
응. 이거 와!
우와! 우와!
님?
에?
오, 나 깼다.
자.
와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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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님! 아.
처음부터 아.
님!
아.
님! 님!
님들 이건 포기할게요. 왜냐하면 아까 거기까진 그냥 다시 사다리를 타고 가겠습니다.
님?
에? 왜요?
저 밖에.
아, 진짜 짜증나게 하네.
아, 진짜. 아,
<coughs> 아까 거기까지만 다시 사다리 타고 가겠습니다, 여러분.
아, 저기요. 제발.
뭐예요? 아, 귀찮아요.
아,
진짜.
빨리 티피 해주세요.
아, 귀찮다니까요.
빨리요.
싫어요.
빨리요.
아, 소, 소소리 좀 안 내게 해요, 그럼.
아, 소라. 나 왜 오늘, 아? 아, 소 때리게 해주세요. 에? 저 소 때리게 해주세요. 에? 제발요.
자, 여기까지 다시 왔어요, 여러분. 음.
에? 저 빨리 해주시라고요.
됐죠?
오케이, 됐다.
자, 포기할 왼쪽으로 가시오. 으짜, 으짜, 으짜. 짜잔! 구경한 것만 포기요.
왜요? 아,
뭐지? 가자! 가자!
아,
놀이동산 포기하는 곳은 앞으로 자살응 안에
후!
머커. 유후, 머커!
님, 저 좀 들어가 보실래요?
깜짝이야. 끝. 에?
아니요.
잠시만요. 끝이라는데? 어떻게 된 일이죠?
어디 가요? 아, 이거 투명 블록이었으면 우리 진짜예요. 그쵸?
음, yes.
이신님?
진짜 끝났는데요?
끝났어요?
네. 싱글, 멀티, 결, 장. 어, 싱글 플레이로 가시오.
음. 아! 네, 여러분, 제가 오면은 아주 시끄러운 날이 올 거예요.
로블록스 파쿠르도 이 사람이 겁나 못해요. 그쵸?
네.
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
자, 이 점프맵은 끝입니다. 왜냐하면 얘가 끝이라고 말을 했으니까요.
제가요?
이, 이 제작자분이 끝이라고 말을 했으니까 저는 롤코나 타, 한번 타겠습니다. 어우, 타야겠다.
아, 여러분,
자, 끝났습니다, 여러분. 자, 그럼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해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자, 다음에 만나요. 안녕.
맥구경!
와, 아,
맥구경 중! 끝!
끝.
맥구경 해야지.
떨어지자. 어머, 깜짝이야.
맥, 뭐야?
왜요?
자, 점프맵 깨면
나와봐요. 감사합니다. 엔딩 두 개입니다.
엔딩입니다.
천국 가는 길. 와, 천국 가야지.
엔딩은 두 개래요. 엔딩은 두 개래요, 여러분. 아직 녹화 안 껐습니다, 님.
와. 어. 어! 여기 점프맵이.
진짜 마지막 구름 점프맵. 으짜, 으짜. 히든 엔딩.
엔딩. 엔딩 끝.
엔딩 끝. 아!
아.
잠깐만요. 마지막 엔딩 하나는 요건가요? 그냥 바로 끝?
아, 집이나 지어가야겠다.
네, 여러분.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건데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건데요.
아, 왜 그래.
다음에 로블록스 파쿠르로 돌아오겠습니다.
그럼 안녕.
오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.
사랑해요. 사랑해요.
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. 이신의게임 채널은 여러분을 사랑합니다. 따다다. 그럼 안녕. 그럼 안녕, 바이.
안녕.
그럼 안녕. 그럼 안녕, 바이.
안녕.
오케이.
까꿍.
바이.